오늘 저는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요, 한번 제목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소식, 놀라운 소식. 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 가운데 놀라운 소식을 들었다면 어떤 소식이 제일 놀라우셨나요? 어떤 소식이요? 네, 우리 장로 회장님처럼 오랜만에 기대하던 아기가 가정에 이렇게 오게 된 것도 놀라운 소식일 거고, 네, 또 대학에 합격했다거나 아니면 취업을 통해서 직장을 얻었다거나 여러 가지 놀랍고 기쁜 그런 소식들이 있었을 거고요. 또 반대로 네, 12.3, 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네, 정말 놀라셨죠? 네, 저도 놀랐습니다. 제 일생에 또 다시 이런 사건이 이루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도 한 모임에 갔었는데 어떤 분이 되게 놀랍게 여기면서 정말 침이 마르도록 어떤 한 의원을 되게 막 찬양을 하는 거예요. 좋다고. 근데 그게 울산에 있는데요. 그게 뭘로 유명하냐면 머리 나는, 네, 그러한 약이 있어가지고 그걸 복용을 해가지고 그분이 아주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어떤지 모르지만 권사님이신데 머리가 다 환하게 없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렇게 됐지? 그랬는데 머리가 수북히 나신 거예요. 그래서 야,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우리가 다 놀라고 있었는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옆에 사장님 한 분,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되게 과묵하기로 그냥 평소에도 이분의 얘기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아멘 한다든지 뭐 고개를 끄덕거리든지 이런 분인데 그 얘기를 듣더니 어디라고요? 어디예요? <laughs> 내일 당장 가야지 막 이러면서 막 들떠가지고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분이 저렇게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었나? 얼마나 고대하고 또 머리 빠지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셨는지 그런 복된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어디냐고 당장 내일 가겠다고, 되게 바쁜 분인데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막 찾아가겠다고 막 주소를 달라 그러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소식이 제일 놀라셨습니까? 여러 가지 소식이 있으셨어요? 네, 있으셨죠? 네. 오늘 본문도요, 여기 본문에 보면은 놀라운 소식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8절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예. 무슨 놀라운 소식이었냐면 지난주 네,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경건히 정직하게 하나님의 오심을 고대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거기에 구주가 나셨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을 천사를 보고도 깜짝 놀랐지만 본인들이 그렇게 기대하던 메시아가 지금 여기 이 동네에 태어나셨다, 이 얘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그 소식을 들었어요. 어떻게 하죠? 찾아가야죠. 그렇죠? 찾아가야죠. 동네에 메시아가 태어났다라고 했는데, 아, 그래요? 그럴 분이 어디 있어요? 찾아가야죠. 근데 어떻게 찾아가요? 그가 누군 줄 알고 어떻게 찾아갑니까? 그래서 천사가 사인을 줬죠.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듣고 너무 기뻐서, 자, 이제 구주가 정말 탄생했다는 건가 하면서 찾아가도록 이 천사가 권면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인이 어디 있느냐? 바로 다음 나올 12절에서부터 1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자, 이제 아기를 찾아가야 되겠는데 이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가서 봐라 이런 뜻이니까 가서 보자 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그 사인이 뭐냐면 이 포대기에 이 아기가 어디에 누워 있다고요? 구유에. 구유가 뭡니까? 밥그릇이죠, 밥그릇. 밥그릇에 아기가 누워 있는 것을 보면 그게 사인이다. 네, 그렇죠. 아기가 왜 밥그릇에 누워 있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인이 될 만하죠, 여러분. 아기가 보통 뭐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좀 좋은 곳에, 그래도 깨끗한 곳에 있어야 되는데 아기가 그 가축, 말이나 아니면은 그 가축에 먹는 밥 그릇에, 밥통에 아기가 놓여 있는 것을 보면 그가 바로 메시아다. 이렇게 천사가 사인을 해줘서 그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그 부모에게 전했죠. 우리가 천사를 만났고 그 천사가 얘기하는데 이분이 이스라엘의 구주 메시아가 되실 분이라고 우리가 듣고 지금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전했더니 이 사람들이 이것을 듣고 다 놀랍게 여겼다. 이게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천사가 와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또 그런 얘기를 듣고 놀라는 장면, 우리가 좀 창세기에도 그런 광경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벳다나라에 있는 그 외삼촌 집으로 피신하던 중에 베델에서 하나님의 현현, 꿈을 꾸다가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죠. 그리고 야곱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훼께서 과연 여기 계시니 내가 알지 못하였더라 하면서 두려워하면서 놀랍다라고 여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놀랍다라는 것은 뭐냐면 두려워하면서 놀란 겁니다. 내가 여기 하나님이 계셨는데 알지 못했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놀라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탄 축하 예배인데요. 놀라운 소식이 뭐냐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아멘. 그걸 축하하라고 왔는데 이게 놀라운 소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소식 맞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놀라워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마음속에도 당연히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놀라지 않느냐? 그러면 이게 왜 놀라운 소식이고 이 놀라운 소식의 목적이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소식의 목적. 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주님이 오신 이 성탄이 인생의 가르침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제가 나중에 되게 이거 정말 웃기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대학 청년부 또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배웠을 거예요. 세계 4대 성인. 세계 4대 성인 배웠나요? 알지요, 여러분? 여러분 아시죠? 공자, 소크라테스, 석가모니, 그리고 한 분이 누구죠? 예수님. 웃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 웃겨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이 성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좀 위대한 인물이고 위인이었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화되고 가르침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죠. 간디가 그랬습니다. 간디는 예수님의 말씀, 특히 산상수훈의 말씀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사랑했고 자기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삼고 그 비폭력주의에 대한 그러한 이론적인 동기를 삼았습니다. 그런데 간디는 거기까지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간디는 거기서 그것을, 예수님을 인생의 가르침을 주는 그러한 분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도 설교를 듣고 성탄 축하 예배 자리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면 그분을 그저 성인으로 여기는 정도의 그 한계 상황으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가르침을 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가르치고 교훈을 주고 교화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성탄에 우리 주님의 오심을 더 좋은 삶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간혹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조금 행복하고 또 복되게 또 좋게 해주시는 분으로 오셨다. 이게 바로 그 당시에 이 로마의 압제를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고 있는 구세주, 그 상이었죠. 그가 오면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건져주고 이 나라를 다시 잘 살게 해줄 다윗과 같은 번영을 이끌 그러한 구주, 예언된 그러한 메시아일 것이다 라고 고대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와의 관계는 나의 삶을 더 행복하고 잘되게 해주시는 분, 이 땅에서 조금 더 형통하고 또 다른 사람보다 잘되고 하는데 주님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오셨다면 그것은 우리 주님의 오심에 대한 어느 정도의 맞는 말이지만 정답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사도행전 1장 6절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주님께 물어봤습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와 시간은 하나님의 권한이다. 너희는 알 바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행복하고 잘 되는 거 어느 때입니까? 이렇게 주님께 여러분이 기도하실 텐데, 이거 왜 기도 제목에 응답이 안 됩니까? 언제 내 삶은 피는 겁니까? 이렇게 주님께 기도하셨을 텐데 주님이 응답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거기까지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슈퍼맨이고 해결사다, 여기까지만 안다면 우리 주님이 슬퍼하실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건 지금 너와는 상관이 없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따로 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나라가 번영하고 잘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잘 되는 나라가 뭐냐는 겁니다. 이 나라에 진짜 잘 되는 그 근본, 그것을 이룬 다음에 주님은 부수적으로 우리를 형통하고 강건하게 이끄는 것이지, 정말 주된 목적을 이루지 않은 채 경제적인 번영과 또 육신의 이 강건함만 구한다면 본질적인 것을 채우지 못한 우리에게 주님은 오늘 또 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처럼 그거는 너와 상관없다, 네가 알 바가 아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성탄 축하 예배에 뭘 축하하려고 이 자리에 왔는가? 주님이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게 주님이 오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놀랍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찬양해야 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시기 전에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 천사가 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었습니다. 그 이름의 의미가 있죠. 예수라는 이름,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라는 이름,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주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다 이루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뭘 다 이루어 주셨다고요? 뭘 다 이루었다고요? 우리 주님이 우리 죄를, 자기 백성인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신 것을 이루셨다, 다 이루었다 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1장 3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얘기해 주신 그 이름의 목적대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것을 주님이 성취하셨다는 것을 주님의 오심으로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찬양해 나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소식의 성취. 놀라운 소식의 성취. 이 놀라운 소식, 주님이 오셨다는 것, 이거 놀랍죠, 여러분? 아직 놀랍지 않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주님이 이것을 어떻게 성취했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 복된 소식을 어떻게 성취하셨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네, 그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복음이라는 것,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는데 그 복음, 이 놀라운 소식을 어떻게 성취하셨느냐? 1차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다고요? 죽으심으로 그것을 이루으셨다는 거예요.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사람을 교화하거나 훈계하거나 가르쳐가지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노력을 하고 뭔가 교훈을 주고, 그리고 사람을 다그치거나 훈계를 하거나 달래서 뭔가를 이렇게 이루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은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이룰 수가 없는 것이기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자기를 죽이셔서 대신 우리를 건져 주신 것입니다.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게 놀라운 소식입니다. 주님은요, 복음을 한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복음을 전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러 오신 게 아닙니다. 좋은 소식을 이렇게 있으니까 얘들아 이걸 따라라, 이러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오신 분이 아니라 주님이 복음이 되셔서 우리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요, 얘기를 합니다. 복음을 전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천국에 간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옥에 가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친히 당신이 복음이 되셔서 직접 보여주셨어요. 죽으셔서, 우리를 대신 죽으셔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가슴에 자리 잡지 않는다면 세상 사람들의 종교와 마찬가지로 주님의 그 가르침을 따르거나 아니면 우리의 삶을 뭔가 획기적으로 잘 되게 해주시는 분으로 여기는 그러한 한계로 주님을 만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진짜 성탄이 축하의 자리가 된다고 하면 직접 주님이 복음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내 마음속에 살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주님이 복음을, 이 복된 소식을 성취하셨느냐? 당신 자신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는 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죽으심으로, 죄 없는 인간인 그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오신 그 예수라는 이름을 완성해 주셨기에 그게 놀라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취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4절에 말씀한 것처럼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어떻게 되셨다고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다른 건 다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한 가지 못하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죽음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죄로 인해서 죄 여기 앉은 분 계십니까? 죄가 있으면 당연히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의 한계와 그 영생 이후의 그 삶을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데 주님이 직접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넘어선 그 부활을 통한 영생을 부활의 첫 열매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성취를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그러기에 놀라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주러 오신 우리 아기 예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오늘 예배 끝나자마자 어디를 갈까요? 어디를 가요? 네, 우리 이교구의 장례가 있어서 장례식장을 갑니다. 우리가 놀라운 소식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이 지금 다 피부로 경험하고 느끼셨겠지만, 우리 어린 친구들까지 경험했겠지만, 계엄이라는 것, 계엄의 포고령 1호 보셨잖아요. 뭐 의사들 말 안 들으면 즉각 처단한다, 언론 다 통제한다, 그런 사회를 맞이할 수도 있었습니다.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탄핵을 찬성하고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사회를 피부로 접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이 성탄이 그런 계엄의 의미가 아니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복, 광복. 일제의 노역을 살고 그리고 부역한 노예였다가 광복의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우리 이 백성들이 즐거워했겠습니까? 그 모진 세월을 인내로 참다가 광복의 기쁨을 얻은 그 기쁨. 제가 장례식장에 가서도 설교를 하겠지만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이 저 멀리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도 제가 여기 설교하다가 지금 한 30분 지나면 장례식장 가서 우리 성도님과 함께 또 죽음이라는 것을 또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의미라는 것을 되새겨지는 그것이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너희들의 인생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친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광복의 기쁨, 죽음을 넘어선 승리의 기쁨, 그리고 죄의 노예로 살다가 해방된 자유의 기쁨, 그것을 오늘 이 성탄을 통해 만끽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사도 바울처럼 오늘 이 성탄에 고백해야 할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성탄을 정말 정말 놀랍고 기쁜 소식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내가 정말 죄인 중에 괴수, 우두머리, 내가 죄인 중에 우두머리인데 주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구나. 그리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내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생을 얻고 부활할 수 있구나. 죽음을 넘어설 수 있구나. 그러니 이 죄인된 저를 받아주시고 주님 다시 한번 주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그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영생 천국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그 고백을 진실로 오늘 주님 앞에 드리는 분들에게 이 놀랍고 복된 소식이 참 의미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이 성탄 축하 예배 자리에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